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찰옥시기입니다. 여기는 해발 육백 미터 이상의 고랭지, 밤과 낮의 기온차가 심한 강원도 정선의 임계라는 곳입니다. 요즘 감자 상태나 가격이 영 시원치 않으시죠? 이제 저장 감자가 끝이 나고 햇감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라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 저장 감자의 상태는 안 좋고 햇감자는 하우스에서 생산되는 감자라 비싸고 일 년 중 감자가 가장 힘든 암흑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밭에 심은 감자도 오월에는 농부가 얼마나 부지런을 떠느냐에 따라서 일 년 농사의 수확량이 결정되는 시기입니다. 감자라고 하면 다들 그냥 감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강원도 정선은 그냥 감자가 아닙니다. 고랭지에서 재배되는 단 하나의 감자, 가장 건강한 감자, 가장 정직한 감자, 바로 두백감자입니다. 작년에 이곳에서 감자를 수확하고 난 자리인데 올해 사월에 두백 씨감자를 파종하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자연의 힘을 보여주듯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말하지 못하는 감자지만 자라는 과정을 지켜보면 매일같이 농부의 손길이 닿으면 감자도 열심히 자라주는 것 같습니다. 자연의 순리와 농부의 정성을 감자가 땅속에서 지켜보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곳은 해발 육백 미터 이상의 고랭지라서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밤과 낮의 기온차가 심한 덕분에 농산물들이 품질이 좋고 맛이 좋다고들 하십니다. 두백감자는 분이 많아서 쪄먹는 감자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강원도 중에서도 고랭지에서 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토양의 질이 좋은 곳인데 토양의 배수가 잘 되는 사질 토양의 조건을 갖고 있어서 감자 농사에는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두백감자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싹이 나오고 감자밭이 온통 초록으로 물들면 감자꽃이 핍니다. 조만간 보여드릴 날이 올 텐데 감자밭에 꽃이 피면 그 모습이 정말 장관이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감자꽃이 떨어지면 수확을 준비해야 합니다. 수확하는 모습 또한 장관이니 기대해 주시고, 올해는 감자를 수확하는 당일에 맞춰서 구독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맛보실 수 있도록 어, 예약 판매도 진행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아직 채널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어, 찾아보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 구독 눌러주시고 감자가 커가는 과정을 지켜보신 후에 올해 첫 수확하는 두백 감자의 싱싱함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자가 커가는 과정은 계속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